팔십구, 똑바로 팔십구.
팔십구? 좋았어. 경사도 그렇게 맞는데.
어.
좀 더, 좀 더. 굴러라, 굴러. 더, 더, 더.
됐어, 됐어. 이 정도면.
칠십팔 미터 나갔어?
네. 그래도 똑바로 갔으니까. 오케이. 우와. 나랑 비슷하네. 칠십칠, 칠십팔 비슷해요. 아버지 먼저 내려놓고
십사 미터 똑바로 치면 되네.
방향이
시작!
나왔다.
아유, 씨. 거리 조정이 안 되네.
십 미터 똑바로. 야, 약하냐? 약한 거보다 이게. 약하네, 약해. 한 번 더 쳐야 되네. 아, 아까 이글 찬스였구나.
그렇지.
버디. 아버지도 버디인가 보다. 아니면 이글이거나. 넣어봐요. 아, 아버지 버디 찬스.
어?
버디 찬스에 똑바로 톡 치면 돼. 아까처럼. 일 점 구야, 일 점 구. 넣으면 쌍 버디. 오케이.
어. 시, 어, 힘이 딱 맞았어, 이번에.
버디. 쌍 버디. 그렇지.